동서울변전소 증설과 관련해 환경단체들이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전이 동해안에서 생산해 수도권으로 보낸다는 전력은 석탄을 떼서 만들어낸 환경파괴적 에너지라는 주장인데요. 동서울변전소 논란이 지구온난화 시대에 어떤 에너지를 소비할 것이냐의 문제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화력발전소가 생산한 전기를 수도권으로 보내는 송전탑 옆에 항의 피켓을 들고 있는 주민들. 풍력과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사용을 주장하는 환경단체들이 동서울변전소의 변환시설 증설에 반대하며 벌인 퍼포먼스입니다.
기후위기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석탄발전, 여전히 값싼 전기를 어떻게 공급할 거냐라는 이야기만 하면서 국민을 눈속임하고 있는 시대착오적인 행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동서울변전소의 500kV HVDC 증설이 동해안 석탄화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사용하기 위함이라며 환경 파괴적 에너지 생산과 그에 따른 송전, 변환시설 설치에 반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또 반도체 클러스터 운영을 위해서 화력발전 전력을 사용하는 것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은 풍력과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로 100% 조달한다는 RE100 캠페인에도 맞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동해안 수도권 송전선로 사업 계획은 전 국가적 탄소 중립 실천을 무의미하게 만들 것이다. 미래 시대를 역행하는 잔재가 될 가능성이 크므로 전면 재검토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는 것에.
한편 한전은 지난해 10월 체결된 업무 협약을 파기하고 동서울변전소 HVDC 증설 관련 공사를 불허한 하남시를 상대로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경기도 행정심판위원회는 청구일로부터 90일 이내인 올해 연말쯤 재결을 내리게 됩니다. 또 하남시 의회는 지난 8월부터 시작된 동서울변전소 행정사무조사 특위활동을 조만간 마무리하고 오는 10월 14일 개최되는 제335회 임시회를 통해서 결과 보고서를 채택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